홍준표 경남지사에 대한 주민소환 투표가 무산됐습니다. 경남선거관리위원회가 유효 서명이 청구 요건보다 부족해 각하 처리를 결정했기 때문인데요. 이로써 시민단체를 중심으로 십 개월여 동안 진행된 주민소환 투표 처리 절차가 마무리됐습니다. 표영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남선거관리위원회가 홍준표 도지사에 대한 주민소환 투표 청구를 각하했습니다. 홍준표 지사 주민소환운동본부가 제출한 서명부를 확인한 결과 서명부 삼십오만여 명 가운데 유효 청구 요건인 이십칠만 천삼십일 명에서 팔천이백구십오 명의 유효 서명이 부족하다는 이유에서입니다.
도지사 주민소환 투표 청구 요건인 이십칠만 천삼십이 명에 팔천삼백구십오 명이 부족하여 주민소환에 관한 법률 제십일 조에 의하여 각하 결정되었습니다.
이번 경남선관위의 각하 결정으로 십 개월 동안 진행됐던 홍 지사 주민소환 투표 처리 절차가 모두 종료됐습니다. 홍 지사 주민소환운동은 지난해 십일월부터 무상급식 지원 중단과 진주의료원 폐업의 책임을 묻기 위해 시작됐습니다. 지난해 십일월과 올해 이월 두 차례에 걸쳐 제출한 삼십오만 칠천사백여 명의 주민소환 투표 청구 서명부 중 팔만 천여 건의 보정 작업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목표 달성에 실패했습니다. 한편 홍준표 지사는 주민소환 투표 각하 결정에 정장수 비서실장을 통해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도내 구석구석을 찾아다니며 여러분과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홍 지사는 도정화합과 단합을 저해하고 사사건건 발목을 잡는 행위를 앞으로도 단호히 맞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도지사님을 지지하는 사람도 있었을지도 모르나 도와 무관한, 무관한 시민사회가 주관.
형황종 리스트 실형 선고로 정치 행보에 큰 위기를 맞았던 홍 지사가 주민 소환은 모면해 한숨은 돌렸지만 그토록 원하던 대권 도전은 사실상 포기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원을 해야 됩니다. 이 꼴등 너무하지 않습니까? 자, 지금 본 의원이 이 도정기금을 위해서 집행부에 기후안을 해서 개선을.
하나뉴스 표영민입니다.